안녕하세요. 블라인드 읽어준 남자입니다. 오늘은 남자친구 번호를 폰에 저장해 놓지 않는 여자친구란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사연 한번 보실게요. 남친 번호 저장 안 해놓는 여자친구라고 돼 있습니다. 일단 새 회사 다니시는 분이고 좀 마음이 힘드실 텐데 힘냈으면 좋겠어요. 일단 사연 내용 볼게요. 이해가 되시나요? 만난 지 이백이십 일 다 돼가는데 번호 저장 안 해둔 걸 이제야 알았네요. 매일매일 보고 있어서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폰 올려두고 어디 갔길래 뭘로 저장해놨냐 궁금해서 전화해봤는데 그냥 번호로 뜨네요. 왜 저장 안 해놨냐니까 자긴 원래 저장 안 해놓는다고. 이해가 되나요? 많이 서운한 게 정상 아닌가요? 라 돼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건 개인 취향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거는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를 자신의 영역 안에 들여놓지 않았다라는 방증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어, 스토브리그란 드라마가 있었죠. 여기서 이제 극중 주인공인 백승수 단장도요. 가족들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핸드폰에 저장해 놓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분이 이제 야구한 동생이 있었는데 이 동생이 야구 경기 중에 사고를 당해요. 근데 야구 시합 전에 동생이 "형, 나 야구 경기하기 싫어. 아, 야구 안 하면 안 될까?" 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형이 좀 냉정하게 완전 T처럼 "야, 네가 야구 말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야구 열심히 해야지. 알겠지?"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동생이 결국에 어, 야구 경기 도중에 부상을 당했거든요. 근데 그게 좀 큰 부상이어서 하반신 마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충격 때문에 엄 하면서 정신 못 차리다가 자기 아내가 유산을 했고요. 아버지도 병으로 쓰러지나 그랬을 텐데 그것 때문에 이제 직장에서 일에 집중을 못 해요. 근데 회사 입장에선 이제 이 친구가 일을 제대로 못 하다 보니까 잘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그 회사에 있는 씨름부에 이 사람을 보냅니다. 자르려고, 알아서 나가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서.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친구가 느낀 게 있나 봐요. 그 백승수 단장이 아, 내가 정신 못 차리고 살면 큰일 난다. 그리고 사람은 내가 힘들 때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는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서 일에만 진짜 집중 많이 하고 사람에게 좀 마음의 문을 안 여는 그런 모습을 꽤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드림즈라는 구단에 갔을 때도 자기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한테 좋은 말 안 하고 좀 약간 차갑게 냉담하게 대하고 전화번호 하나도 저장해 놓지 않죠. 그런데 이제 좀 직원들한테 마음의 문을 열면서 전화번호를 핸드폰에 저장해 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핸드폰 번호를 자기 폰 안에 저장해 놓지 않는다? 이거는 이 사람이 자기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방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리고 저는 이것도 위험하다 생각하는 게 자기는 원래 어떻다고요? 그렇게 한다고 돼 있어요. 그럼 이거는 결국 무슨 말입니까? 내 성격이 이러니까 그냥 네가 맞춰 라고 하는 게 되겠죠. 그럼 이게 좀 위험하면 어떻게까지 갈 수 있냐면은 만약에 이 여자친구가 남사친을 만났어요? 그럼 남자 입장에선 질투가 날 수 있죠. 그래서 야, 왜 남사친 만나? 만나지 마라고 하면은 야, 내가 내 남사친 만났는데 무슨 상관이야? 네가 뭔데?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그리고 좀 남자친구가 좀 마음에 안 들고 남사친이 마음에 들면은 언제든지 이 사연 쓴 남자분은 버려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연애는 어떤 다른 사람을 나의 영역 안에 끌어들여서 그 사람과 알콩달콩 지내면서 서로 맞춰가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서로 맞춰나갈 시간이 있을까요? 이백이십 일 만났는데 쎄함을 못 느꼈나? 저라면 이런 사람이면은 약간 좀 쎄함이 이미 느껴졌을 거라 생각 드는데 아직 콩깍지가 덜 벗겨지다 보니까 그저 남자가 참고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음, 그리고 좀 최악의 경우에는요, 이 사람은요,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발 좀, 어, 사랑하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요. 연애는요, 서로가 사랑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댓글 한번 볼게요. 댓글. 사회적 통념으로는 혹은 일반적이지 않을 때는 서운이라는 나약한 감정이 아니라 극단적 의심을 기반으로 질문 이후 그 관계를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일단 그 사례는 극단적으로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제 말이 이 말이에요. 너무 일반적이지 않아요. 좀 최악의 경우에는요, 님은 남자친구가 아니고 한 명의 파트너 또는 어장의 물고기일 가능성도 아주 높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죠. 조금 많이 충격 먹었어요. 난 뭐지라는 제 존재에 대한 의문도 들었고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문장이 적용되는 범위가 있다면 지금입니다. 님이 아직 인지하지 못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특이함이 있을 수도 있음. 네, 그렇죠. 이분이 왜 이렇게까지 남을 저장, 이렇게 핸드폰 번호에 저장하지 않을 정도로 극도로 사람을 경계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삐뚤어진 성격을 가졌으면은 정말 남자친구분 혹시라도 최악의 경우에 결혼까지 하잖아요? 생활 많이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전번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데 가족 빼고 아무도 저장 안 한 것 같아요. 어, 이건 극도로 사람들을 경계를 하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만약에 학폭 피해를 이분이 받은 적이 있다? 그러면 조금 이해가 가긴 합니다. 학폭 피해 받으면은 진짜 사람을 경멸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사람을 멀리하게 되죠. 하지만 그게 아니다? 그럼 이건 성격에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이런 유형도 사실 저는 stop lurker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stop lurker는 피하는 게 좋고요. 솔직히 제 생각에는 저그전을 피하는 게 그냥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연애하실 거다. 사랑 넘친 연애하고 싶다. 그럼 언어 배우셔가지고요. 반드시 국제결혼 하셨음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사연자 남자분 힘내시고요. 빨리 관계 정리하시고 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그런 여자 만나서 꼭 연애하시고 결혼까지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전 블라인드 읽어준 남자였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제가 한 십이월 이십오일쯤에 러시아로 가요. 그래서 영상이 좀 녹화본으로 많이 올라올 건데 그 녹화본 보면서 하, 막 왜 이리 좀 영상이 예전 얘기야 막 이런 말 하지 마시고 그냥 아, 얘가 러시아 가니까 조금 이제 미리 녹화해놨구나. 오히려 이 친구가 음, 그 구독자분들 실망 안 시키려고 열심히 했구나 라고 좋게 생각해 주십시오. 그럼 이제 진짜 물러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